감싸주듯 펼쳐진 산과 그 아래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 옆에 오늘 볼 아로니아 밭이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와, 진짜 넓고 싸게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은 쉽사리 보기 힘든 대박 토지 물건이라고 생각이 돼요. 농취증 필요 없는 대지 물건으로 현황은 아로니아가 잔뜩 심어져 있는 과수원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건축도 가능하겠고 도로, 전기, 수도 모두 들어와 있어 원하는 집을 짓거나 이동식 주택을 두고 과수원 할 수도 있겠어요. 그럼 물건까지 빠르게 가볼게요. 여기는 마을회관인데요. 들어가는 길이 없는 줄 알았다가 여기로 들어가게 되어 있었어요. 좁아 보이긴 하지만 일반 차량은 무리 없이 드나들 수 있는 폭입니다. 대형 덤프트럭처럼 큰 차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네, 저는 지금 여기 앞쪽 좁은 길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어, 차는 충분히 드나들 공간은 되고요. 처음에는 못 들어오는 거 아닌가 했는데 예, 여유는 있었습니다. 어, 여기가 바로 마을회관 뒤쪽에 이렇게 커다란 보호수가 있어요. 엄청 크네요. 가까이에서 다 찍히지가 않네요. 되게 큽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물건은 바로 여기 앞에 보이는 저기 무슨 나무가 막 심어져 있는데요. 이 수목은 아로니아라고 하네요. 제가 나무만 봐서는 몰랐을 텐데 경매 사이트에 아로니아라고 이렇게 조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 이 아로니아 나무까지 전부 물건에 포함이에요. 전부 포함된 금액에 나왔고요. 앞쪽 도로는 굉장히 넓습니다. 뭐 줄자로 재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기본 뭐 한 오 미터는 넘는 것 같고요. 어, 정확한 경계는 위성지도랑 드론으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현재 지금 아로니아 밭으로 보이는 여기 모두 저 앞에까지 지금 아로니아가 심어져 있는 부분, 네, 대부분 물건에 포함인 걸로 보입니다. 면적은 오백 평이 조금 안 되는 면적이더라고요. 근데 더 좋은 게 지목이 대지입니다. 농취증이 필요 없고요. 어, 주택을 지을 수도 있고 요 <laughs> 아로니아 밭 과수원과 주택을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겠어요. 와, 이런 물건이 이렇게 한 번에 나왔습니다. 좀처럼 보기 드문 물건인 것 같고요. 도로 옆에는 이렇게 물이 흐르게끔 나중에 뭐 장마나 이런 거 있을 때나 물이 좀 올라올 것 같고요. 지금은 물이 없습니다. 전봇대가 여기 바로 옆에 박혀 있고요. 어, 마을을 이렇게 보면 네, 통신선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 마을 좀 한번 살짝 둘러볼까요?
바람이 살짝 살랑살랑 부는데요. 지금 덥습니다. <laughs> 차에서 온도를 봐-, 온도계를 봤더니 차의 온도 표시되어 있는 거는 십칠 도더라고요. 와, 벌써 이제 이렇게 따뜻해지나요? 아우, 여긴 집 옛날 뼈대 그대로 유지한 채로 지붕 교체하고 이렇게 그림을 예쁘게 그려놓은 집이 있네요. 뒤쪽에는 여기 대나무, 어? 와, 이거 대나무 대가 검은색이다. 이거는 오죽이라고 하지 않나요? 그 까마귀 오자를 써서 그 저기 오죽헌도 그 검은 대나무 맞죠? 어, 검은색 대나무도 어, 매력 있는데요, 이거. 나중에 시골에 심어볼까? 여기는 뒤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어, 오는 길에 참 축사가 한 육백 미터 전에 축사가 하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길가에 보니까 와, 봄입니다. 봄. 완전 봄이에요. 며칠만 있으면 꽃이 활짝 피겠네요. 지금 여기 위쪽에서 보니까 저 앞에 송전탑이 좀 보입니다. 자, 거리는 여기 자막에, 자막 보이시죠? 자막에 남겨 놓을게요. 아, 여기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었네요. 와, 아, 봄이 왔습니다. 아직 아침 저녁으로는 막 영하로 떨어질 때도 있고 좀 쌀쌀하긴 한데요. 이제 벌써 봄이 왔네요. 어, 지금 여기 아로니아 밭 저 안쪽까지 쭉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곳 밭 전부가 네, 나왔습니다. 대지여서 농취증 필요 없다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고요. 여기 아로니아 키우면서 아로니아 이 나무가 물건 가격이 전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동네 분이 이걸 관리를 하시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매각에 나왔고요. 어, 지역 조건이 맞고 이런 거 금액적으로 괜찮다 싶으시면은 있을 때 잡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 현재 반값까지 떨어져 있어요. 그럼 드론으로 여기 경계하고 주변 한번 둘러볼게요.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칠한 부분이 물건 경계입니다. 여기에 파란색 부분, 이 부분도 물건 토지예요. 필지가 총 세 개로 나뉘어 있습니다. 면적은 아로니아 밭이 사백십 평, 도로로 사용되는 부분이 오십구 평이에요. 파란색 부분은 다섯 평으로 도로와 밭 경계에 있습니다. 물건 대지 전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파란색으로 칠한 현황 도로는 국유지 구거예요. 건축과 도로 사용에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향은 도로 쪽이 남쪽으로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어 해는 사방에서 잘 들겠습니다.
마을 뒷산에는 묘지가 군데군데 보입니다. 멀리 송전탑이 보이긴 하지만 가장 가까운 송전탑은 약 오백여 미터 정도 거리예요. 주변에 축사로 의심되는 파란색 지붕의 건물들은 오륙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니 물건 토지에까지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마을 앞에 작은 천이 흐르고 있네요. 오늘 물건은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삼월 십일 금요일이에요. 주소는 경남 함양군 수동면 하교리 삼백칠십칠 다시 삼사오 번지 총 세 필지입니다. 지도상 위치는 대략 여기쯤에 위치해 있어요. 주변 지역으로는 장수, 거창, 합천, 산청군이 있고 가장 가까운 시단위 지역은 남원시가 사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래쪽 전주 시내까지는 오십이 분 걸리는 걸로 나와 있어요. 가까운 면 소재지는 차로 팔 분 거리, 함양군청이 소재한 함양읍까지는 차로 십칠 분 걸리는 거리에 있고 읍내에서 웬만한 편의시설 등은 모두 이용 가능한 정도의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일억, 현재는 세 번이나 유찰이 돼서 오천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어요. 평당 가격이 십일만 원인 상태입니다. 물건의 금액이 많이 떨어졌다 생각되어 주변 실거래가를 찾아봤는데요. 최저 십팔만 원에서 최대 사십육만 원대에 거래가 되었고요. 물건 면적에 대입을 해보면 팔천오백삼십만 원에서 이억 천팔백만 원이 나옵니다. 현재가 오천백만 원은 최저 거래가격과 비교해도 저렴한 상태로 보이고요. 대지에 수목까지 포함이 되어 나와 있으니 매력적인 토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언젠가는 시골에 내려가 과수원이나 마당 가꾸며 살고 싶다 하시는 분 중 지역 조건과 금액이 괜찮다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물건이라 생각되어 다녀와 봤습니다. 저는 또 다른 어딘가에 누군가 필요로 하는 물건을 찾아 다녀오겠습니다. 끝이에요.